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여러분 안녕하세요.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. 오늘 두 번째 비대면 탁송을 이렇게 보내는데, 또 고객님이 원래 어제 좀 다른 차량이랑 비교를 하면서 그래도 선택해 주신 차량이랑 선택해 주신 저 박경은 실장, 너무 감사합니다. 다시 한번 이렇게 감사드리고요. 좋은 가격에 1750만 원에 진짜 신차 가격 대비 완전히 저렴하게 구입하시는 거고, 그 다음에 비대면 탁송 울산 중구로 이렇게 보내는 거예요. 그래서 고객님이 조금 빨리 서둘러 달라고 해서 지금 바로 조금 단장 좀 한 다음에 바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 과정 지금부터 보실게요. 진짜 영상이랑 그대로고요. 그리고 차키도 여기 이렇게 두 개고, 그 다음에 이제 고객님을 위한 디퓨저를 또 이렇게 안에 놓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이거는 여기 키는 여기 이렇게 두 개 이렇게 그대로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이거는 이렇게 여러 가지 바뀌는 거예요. 안에서 이제 뒤에서 이제 뒤에도 있지만 솔직히 급하게 만약에 앞에서나 뭐 뒤에서 사고가 났을 때 내리셔가지고 고객님이 좀 이렇게 <laughs> 되게 깜찍하죠. 그래서 이것도 차 안에 이렇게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도 꼭 필요할 것 같아서 네, 나름 한번 신경 좀 써봤어요. <laughs> 네, 이것도 여기에 이렇게 넣어 드릴 거고, 그 다음에 진짜 벚꽃 향이 나는, 근데 이거는 여기에다가 이렇게 살짝 살짝 쿵 놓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차량이랑 어울리게 이 쿠션까지 이렇게 있어요. 그래서 요것도 이렇게 예쁘게, 아이고. 그리고 서류도 이렇게 여기 있어서 이대로 여기에 슉 이렇게 책자도 그대로 있거든요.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 그래서 오늘 이제 이 차량 오늘 드디어 <laughs> 진짜 좋은 주인 만나서 가는 것 같고요. 울산으로 비대면 탁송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2014년식에 K9이고 완전히 풀옵션 이그제큐티브 3.3 GDI 이그제큐티브 차량이고 완전 무사고에 73,000km예요. 근데 1,750만 원에 이렇게 탁송, 비대면 탁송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고객님이 받아보시고 정말 차 상태 그대로니까 좀 칭찬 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마지막으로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허위 없는 그날까지 열심히 여러분들 위해서 중고차를 판매하는 그런 박경은 실장이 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